빅대디's back. Go.
빅대디 오빠! 저 공식 팬클럽 빅대디 강사로 활동 중인 밀숙이에요! 오빠!
하나, 둘, 셋. 아, 이놈의 인기는 어디를 가든 말썽이라니까요. <laughs> 자, 그럼 저와 함께 교실로 가보실까요? 안녕. 나는 굳이 소개 안 해도 되지? 내가 누구?
빅대디! 빅대디! 사랑해요! 빅대디!
얘들아 앉자.
일 년을 쉬다 보니 후배인 너희들과 함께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어. 난 특권의식 이런 거 제일 싫어해. 비록 내가 슈퍼스타지만 같은 반 학생으로 편하게 대하고 너희들과 좋은 추억 쌓게 기도할게.
그래, 그 덕만이는 저 빈자리 가서 앉고, 그리고 반장 덕만이에게 진도 어디까지 나갔는지 알려주도록 해.
제가 하겠습니다.
손 내려, 조민숙.
일단 영어는 여기까지 나왔어요.
음... 근데 너 이름이 뭐야?
박하은이에요.
박하은. 이름도 예쁘네. 얼굴만큼. 응?
학생이 담배해? 그것도 학교에서? 너 절대로 노담.
너 감히 우리 오빠의 전담... 아! 아! 아!
선배님, 이건 압수.
박력 있어. 멋있어, 박하은 너.
갖고 싶다. 피카. 나는 늘 우리 빅둥이들에게 절대 비밀을 만들지 않겠다고 다짐했어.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하는 얘기 다들 주목해서 들어줘. 인사해. 나 오늘부터 사랑에 빠져버렸어. 그런 우리 빅둥이들도 나를 이해해주고 많은 응원의 박수 부탁할게.
안 돼요, 오빠!
박하은, 오늘부터 이래. 어? 이거 이렇게 방종하면 안 되는데.
이것도 버려요?
어, 괜찮고 말고. 근데, 근데 <laughs> 내가 오늘 몸이 좀 안 좋네? <laughs> 취퇴해야겠다. <laughs> 첫날부터 조퇴라니. 다른 놈도 참.